치와와부터 세인트 버나드까지 이 다양성이 전부 100년 전 빅토리아 시대 개 품평회에서 시작됐다고요? 완전히 틀렸습니다. 엑시터 대학 연구팀이 5만 년에 걸친 643개의 두개골을 분석한 결과 개들은 이미 11,000년 전부터 엄청나게 다양했습니다. 가장 오래된 건 러시아 베레테 유적지의 11,000년 전 개였고 아메리카에선 8,500년 전, 아시아에선 7,500년 전 두개골이 발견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속도입니다. 9,700년 전부터 두개골이 작아지기 시작했고 8,200년 전부터 형태가 폭발적으로 다양해졌습니다. 왜일까요? 개들이 인간 사회에서 맡은 역할이 다양해졌기 때문입니다. 사냥개, 목양견, 경비견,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로서 그 쓰임이 다양해졌습니다. 엑시터 대학의 칼리 에이민 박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신석기 시대에 이미 개들의 다양성이 현대의 절반 수준이었다고요. 하지만 옥스퍼드 대학의 그레거 라슨 교수는 인정합니다. 가장 초기 단계, 바로 늑대에서 개로 넘어가는 순간은 여전히 수수께끼라고요. 이 연구는 2014년부터 시작해 40개 이상의 기관이 참여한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5만 년의 역사를 추적했죠. 개와 인간의 관계는 11,000년 동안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진화해온 긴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